1장 1절에서 3절까지만 같이 읽읍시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몰라도 됩니다만은 히브리서 저자는 누구냐? 이제 우리가 이제 전부 이제 학설이죠. 학설인데 저자가 디모데다, 아굴라 브리스가 부부다, 아볼로다, 이런 이제 학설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바울 서신, 바울의 편지다. 또 거기에 대해서 부정한 이제 학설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 일단 바울의 편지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됩니다. 요번 그 새벽 4일 동안에 히브리서 1장부터 13장까지 이렇게 좀 정리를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번 4일 동안에 히브리서를 한 권을 다 읽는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새벽을 참여하면 됩니다. 좀 핵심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계시의 완성이시다. 지금 읽은 1장 1절에서 2절이죠. 구약 계약이죠. 계약 약속. 구약의 약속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구원 언약으로 바뀌었다. 그게 10장 8절에서 14절 내용입니다. 구약의 율법 제사 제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다. 구약의 모든 제사, 절기, 율법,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 9장 1절에서 10절. 그리스도는 하늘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시다.
7장 26절에서 28절이죠. 그리고 그의 십자가의 죽음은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룬 것이다. 영원한 속죄를 이룬 것이다. 9장 11절로 12절. 이렇게 이제 전체 좀 이게 핵심 내용이고요. 히브리서 1장 주제를 얘기하자면은 하나님의 모든 것인, 하나님의 모든 것인 그리스도. 1장 1절에서 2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하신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안다 그 말은 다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만 하세요. 그리스도를 모르는 거는 어떤 행위도 하나님 앞에서는 의가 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다 하시기 때문에. 골로새 2장 2절 3절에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안에 모든 보화, 모든 지혜, 모든 지식이 다 들어있다 했고, 바울은 빌립보 3장 7절 8절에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다 그랬어요. 그러면 히브리서 1장 3절에는 그 그리스도는 누구냐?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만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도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만 모든 것을 하세요. 그러면 그 그리스도는 누구냐? 그 그리스도는 곧 하나님이시다 그랬어요. 그는 하나님이시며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1장 이제 4절에는 그러면은 천사는 누구냐 그랬어요. 천사는 영적인 존재인데 천사는 아들의 영이 아니고 천사는 히브리서 1장 14절에 부리는 영 그랬지요. 영적 존재이지만은 영이 달라요. 천사는 부리는 영, 섬기는 영이란 말이에요. 자, 여기에 결론이 구원받은 우리는 천사의 영을 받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참 천사 같다 그 말은 욕 중에 욕이요. 진짜입니다. 욕 중에 욕이요. 예.
여기 결론이 이제 그거예요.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가진 자다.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모든 것을 주셨잖아요. 생육, 번성, 충만, 땅을 다스리고 정복해라. 모든 것 다 주셨어요. 근데 그거를 창세기 3장 1절 5절에 그거를 잃어버렸잖아요. 그거를 잃어버리고 네피림, 바벨탑을 막 쌓는 겁니다. 이거 회복하면 되는데, 하나님의 형상 회복하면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창세기 3장 15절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길을 준비하신 겁니다. 그 길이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3절 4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그랬죠. 자, 2장입니다. 2장은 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2장이 우리의 구원. 2장 1절 3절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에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우리의 구원에 대한 얘기인데 2장 9절에서 18절 내용을 보면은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육체를 입고 사람으로 오셔서 죽으셨다. 지금 이제 우리의 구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인간의 몸, 육체를 입고 오셔서 죽으셨느냐. 그게 우리의 구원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2장 1절 4절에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은 어찌 보응이 따르지 아니하리요. 우리의 구원을 그냥 우리는 그냥 예수님 영접하면 구원 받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과정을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신 그게 우리의 구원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이 구원을 여러분 그건 그거고 그러면 큰일 나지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막 어려움 당할 때, 야, 네 구원 받았잖아. 아, 그거는 그거고 그러면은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그 말이에요. 예.
2장 14절 15절이에요. 그 죽음은 죽음의 세력 잡은 자 마귀를 멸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2장 14절 15절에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으로 함께 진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래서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그것도 마귀가 멸망을 받고 마귀 세력이 꺾인 것도 그리스도의 죽음이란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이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는 물러갈지어다. 그것보다는 이제 그거를 우리가 권세를 사용하는 것이지만 실제 그 배경은 뭐죠? 그리스도의 죽음이란 말이에요. 마귀가 멸하여진 실제 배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배경이 되는 겁니다. 그 죽음을 배경으로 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단은 물러갈지어다라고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게. 자, 2장 17절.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그 백성의 죄를 속량하신 것이다. 그리스도의 죽음은요. 그래서 그러므로 그가 범사 형제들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은 자들을 능히 도울 수 있느니라. 죄에 대한 속량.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의 죽음은 사단의 세력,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린 거고요. 그리스도의 죽음, 죄의 속량은 죄에 대한 그 우리의 책임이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면제된 거예요. 영원히 면제받은 것이다. 속량했다. 죄에 대한 책임이 하나님 앞에서 영구히 면제돼 버렸어요. 왜? 그리스도께서 속량해 버렸기 때문에.
자, 3장. 여기서는 모세와 그리스도를 비교하면서 그리스도의 위대함을 이제 설명을 하고 있죠. 3장 1절부터 보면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 온 집에 한 것 같이 하셨으니 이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래서 모세의 사역이 뭐냐? 모세와 그리스도를 비교하면서, 왜냐하면은 히브리인들은 자꾸 이제 그 하나님의 계시인 그리스도는 놓치고 그 하나님의 계시 전달자인 뭐 아브라함이다, 모세다, 이런 선지자들을 막 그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가 이제 모세, 그리스도 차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모세 사역이 뭐죠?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그 말은 그 모세 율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 얻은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은 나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다. 그렇죠. 주로 이제 예수님께서 인용한 성경했을 때는 모세 글, 시편, 이제 선지자의 글 이런 부분을 인용했죠. 그래서 주로 이제 성경에 했을 때는 히브리인들은 오경, 모세 오경을 얘기해요. 이게 모세 오경에 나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다. 5장 46절에는 그러면서 모세를 믿었으면 나를 믿었을 거 아니냐. 그러니까 너희가 진짜 율법을 이해했으면 나를 믿었을 거다. 누가복음 24장 44절에 모세의 글과 시편과 선지자의 글에 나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그러니까 모세는 누구냐? 모세는 증언자란 말이에요. 증언자. 3장 5절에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 신실하였고. 자, 그러면은 그리스도는, 모세는 증언자인데 그리스도는 누구냐라고 하면은 모세의 증언의 실체이시다.
모세는 그 실체에 대해서 증언한 자요, 그리스도가 실체이시다. 자, 그러면서 이제 광야에서 불순종으로 죽은 자들에 대한 얘기를 했지요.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가나안 가는 길 광야에서 불순종으로 죽은 자. 예. 그러면서 3장 15절 19절에요. 불순종으로 죽은 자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불순종함이 뭐냐는 거예요. 불순종이 뭐냐? 그리스도에 대한 불신앙이 불순종이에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불순종한다 하잖아요. 뭐 하라 할 때 안 하면은. 그게 아니고 그리스도에 대한 불신앙이 불순종이에요. 그렇다고 뭐 시키면 안 하고 나는 그리스도만 믿어 그러면 그거는 아닌 거고. 그러니까 이제 성경은 불순종이 뭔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은 그리스도만 하나님께 순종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들으셔야 돼요. 그리스도만 순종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는 자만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순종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스스로 죽었을지라도 우리 죄도 해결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순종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없는 겁니다. 그리스도만 하나님께 순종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서 불순종으로 죽은 자들이 누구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불순종으로 죽은 자들이 메시아 그 언약에 대한 불신앙한 자들이 불순종한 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는 그리스도의 약속에 대한 그 믿음이 순종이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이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순종의 사람들이죠. 그래서 로마서 1장 5절에 보면은 그로 말미암아, 그는 그리스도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죠. 우리는 순종할 능력이 없다니까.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순종이라는 것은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순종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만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거죠. 그 순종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룬 그리스도를 믿음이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순종이다. 자, 결론. 하나님의 모든 것, 하나님의 모든 것, 완전하신 그리스도, 그 얘기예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모든 것이며 완전하신 분이다. 그 그리스도의 죽음입니다. 그 그리스도, 모든 것 되시고 완전하신 그리스도의 죽음의 열매입니다. 그 죽음의 열매가 우리의 뭐다? 우리의 구원이다. 그 구원의 방법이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게 히브리서 1장, 2장, 3장에 대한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원의 방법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의 믿음. 그리스도를 우리가 받아들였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가진 거예요. 그런데 그 완전한 구원은 그 완전하신 분의 죽음의 열매입니다. 그게 우리의 구원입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냥 여러분. 근데 그 구원은 우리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 거다 말이에요. 이 정도 되면 여러분 우리가 뭐 하는 것이 우리 신앙이 아니라는 거죠. 뭘 하는 것은 그냥 그 일반 사람도 하는 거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게으르면 되겠어요? 어떻게 보면 더 부지런해야지. 그렇죠. 예수 믿으니까 더 부지런해야지. 예수 믿으니까 더 게으르면 안 되겠죠. 이런 어마어마한 비밀과 축복을 가진 자로서.
그러나 우리의 열심과 부지런함으로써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 이렇게 믿음으로, 이 사실을 믿음으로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가지고 또 오늘 또 승리하고 여러분의 미래도 계획하는 그런 중요한 시간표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 되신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갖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 축복을 구원의 비밀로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죽음의 열매의 구원을 모든 범사 속에 누리게 해 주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